혹시 저기 레일바이크 어디서 타는지 아세요? Nope. 잘 모르세요? 주차장 쪽 저쪽으로요?
저기 저, 저, 저 빨간 거.
아, 저기요? 아, 예, 예, 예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사 분 남았는데? 너 달리기 잘해?
Run.
아, 저 놓치면 안 되는데?
어.
저 길이 없는데, 이, 어디지? 아하. 어?
어?
저기 사람들 다 이렇게 손잡고 다닌다. 어, 그 표정이, 어, 이 새끼 봐라.
어.
약간 마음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, 빵규라?
<laughs> 아, 아, 야, 야.
어, 이 새끼 보소. 막 약간
돌아오는 시간은 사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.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.
이십 분 올라갔다가 사십 분 내려오는 걸로.
왜 안 돌리세요?
아니, 안 돌려도 가잖아. 내리막길이라 한 번 딱 속도 붙으면 쭉 잘 가네요. 아, 힘들다, 힘들어. 와, 아까 우리 그 폭포. 진짜 이, 어?
뭐요? 뭐요?
아, 뽀뽀 말고 폭포. 왜 그러세요? 그만해, 이제. 야, 이거 낭만이 없어, 지금.
낭만은 무슨. 이게 낭만이냐?
어, 낭만, 야, 뒤에 배경 진짜 이쁘다. 야, 이쁘다, 이뻐. 야, 모델이야, 모델.
무슨 길에 진짜!
다시 이제 레일바이크 안 타고 싶지?
따뜻할 때.
그럼 빵규야, 여름에 한 번 더 올까? 아니, 표정은 뭐야? 그냥 웃어버리면 내가 뭐가 돼?
<laughs> 진짜 재밌어요.
신난다!
와!
재미난다!
최고!
최고예요!
최고예요!
강원도 원주!
레일바이크야!
꼭 타러 오세요! 오!
어!
아, 위에 고가에서 자동차가 지나가니까 소리가 갑자기 나가지고 빵규리가 하마터면 어우 뭐 욕하려고 했지?
아니, 아니에요!
오우 씨발 하려고 했지? 자, 브레이크 준비해주세요, 김빵귤.
네.
자, 김빵귤 기관사 브레이크! 어, 좀만 더. 자, 자, 도킹 가면 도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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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킹. 어, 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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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, 잘했어.
와, 진짜, 진짜 추워서 얼굴이 굳었어요, 지금.
어, 추워요. 진짜 추워. 얼굴 추우니까 이렇게 해. 너. 아, 나 해준다고? 아, 그럼 동시에 할까, 우리?
하나밖에 없는데?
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이렇게 같이, 어.
이걸로요? 아, 따뜻해.
<laughs> 가자.
장난, 장난.
아니, 아니.